안녕하세요. 금샘연구원 윤태균 원장입니다. 오늘은 차량임차 원가 계산할 때 이제 제일 마지막 통행료 및 주차요금입니다. 통행료하고 주차요금은 이제 그 뭡니까, 거리 계산할 때 잠깐 봤는데 그 포털 사이트에 빠른 길 찾기를 검색해서 어 거리하고 이제 통행료를 같이 계산 찾고요. 주차요금은 이제 현지 그 전화 조사하고 인터넷 조사를 통해서 작성하는데, 주차요금은 이제 좀 미리 작성되어 있는 게 좋죠. 예, 그 데이터가 좀 쌓여 있으면 좋고요. 일할 때 빨리 하기, 하기 위함이거든요. 자, 통행료 볼게요. 이 통행료를 이제 보시면 이제 어떤 학교에서 국립중앙박물관, 이제 마로니에 공원, 파랑시어터, 뭐 창경궁 이런 식으로 가서 이제 그 통행료를 쭉쭉 계산하는데, 통행료가 발생되는 부분에 계산을 합니다. 그래서 음, 요 네이버에 보시면 빠른 길 찾기 해서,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제 모교인 해운대 고등학교, 해운대 고등학교 그리고 이제 뭐 전쟁기념관 볼까요? 이렇게 하면은 어 이제 요 뭐 대중교통, 자동차, 도보, 뭐 자전거 있는데 자동차로 가는 거죠. 이제 상세 보기 클릭을 하시면 해운대고에서 전쟁기념관까지 이제 뭐 네 시간 뭐 십구 분이 들고 뭐 이렇게 있는데, 이게 실시간 주천 경부고속도로 뭐 중앙고속도로 이렇게 있는데, 저는 그때도 말씀드렸듯이 큰 길 우선으로 봅니다. 큰 길 우선 클릭하셔가지고 보시면 이제 뭐 시간 얼마나 들고 거리가 얼마 들고 뭐 택시비로 가면 이 정도 들다, 택시로 가면은. 그리고 통행료는 요 삼 종 차량으로 갔을 때 요 항상 설정을 미리 해 두셔야 돼요. 요 삼 종으로 삼 종으로 한 게 이제 통행료가 이만 삼천구백 원 이렇게 됐어요. 이만 삼천구백 원을 이제 입력을 하시면 되고 칸에. 그리고 이제 쭉쭉쭉 해가지고 주차요금은 요 뭐 국립중앙박물관, 마로니에 공원, 뭐 그 여의도 한강공원, 국회의사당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이거를 일일이 원래대로라면은 건바이 건 들어올 때마다 이제 조사를 해야 돼요. 주차요금은 조사해야 되는데, 이게 사실은 학, 학교 같은 일은 일을 빨리빨리 쳐내야 돼서 일이 들어오고 나서 한 이, 삼 일 만에 다 해야 되거든요. 아무리 늦어도 일주일인데 보통 이, 삼 일 만에 끝내야 이제 다음 일도 할 수 있고 하는데, 이런 거는 미리 데이터가 쌓여 있으면 좋죠. 뭐 이제 제 블로그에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전국 현장 체험학습 이제 쭉 조사를 한 거죠. 이제 입장 요금도 있고 주차 요금 대형 버스밖에 없으니까 대형 버스로 뭐 얼마 되냐, 뭐 부연 설명으로 뭐 초, 기본 삼십 분에 뭐 몇 얼마, 초과 십 분당 얼마 이래가지고 쭉쭉쭉 계산해 놓아서 데이터를 뭐 서울, 경기, 제주도, 강원, 대전 뭐 이런 식으로 쭉 엄청나게 많은 이런 데이터가 있어요. 이거를 사실은 뭐 이런 이제 엑셀로 이제 해놓으면 좋죠. 그러면 이제 일, 건, 건이 발생될 때마다 일일이 전화하거나 인터넷 조사할 필요 없이 여기서 그냥 간단히 검색을 해서 이제 하면 되겠죠. 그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동문 재래시장, 요, 요 시트는 지역별로 시트를 해놓은 거는 이렇게 해야 조금 찾아보기 쉽고 편하게 검색할 수 있어요. 지금 제주도 예를 들면은 그래서 동, 동문 재래시장 간다. 뭐 보통 검색할 때는 키워드만 딱 해서 검색하면 되죠. 여기 있는데 동문 재래시장은 이제 없고 이제 대, 대형에서 지금 한 시간, 한 시간 머물 때 이천오백 원, 두 시간일 때, 두 시간일 때 오천오백 원, 세 시간일 때 팔천오백 원 이렇게 미리 계산해서 적어두는 게 좋아요. 체류 그 머무는 시간에 따라서 체류 시, 그 체류 시간에 따라서 이제 계산을 미리 해놓는 게 좋아요. 지금 여기 부연 설명이 따로 있지만 최초 삼십 분에 천 원이고 이후 십 분 초과당 오백 원이라는 뜻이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를 일 들어올 때마다 일일이 계산해서 해도 되지만 미리 계산을 해 놓으면은 시간이 좀 덜 걸리겠죠. 평소에 일을 위한 일을 하라 뭐 이런 뜻인데 이렇게 해놓으면 좋습니다. 뭐 나머지도 마-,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. 그래서 통행료 및 주차요금은 요거 평소에 이제, 어, 주차요금 같은 거는 데이터가 쌓여 있는 게 좋고요. 빠른 일을 원할 때 데이터가 쌓여 있는 게 좋고, 그 네이버 아까 이제 빠른 길 찾기를 통해서 거리하고 시, 거리하고 통행료를 알 수 있다. 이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 기본적으로 이제 차량 임차는 이제 이렇게 하면 거의 다 계산이 되고요.
그리고 다음 시간에 이제 사십오 인승 말고 이제 이십팔 인승이 있거든요. 이십팔 인승도 이제 우등버스인데 장거리 갈 때 이제 주로 쓰는데, 요거는 어떻게 사십오 인승에 비해서 어떻게 좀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찾아서 이제 강의할 수 있도록 할게요.